언어장애인 복지관은 북구의 근로청소년 복지회관 부지에 건립이 될 것입니다. 어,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에 공사를 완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립장애인 복지관은 북구 동문대로 현 위치에서 재건축이 되고, 그리고 공공어린이재활의료센터도 예, 보건복지부 공모에 선정이 돼서 이천이십사 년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외에도 뭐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도 추진하고 있고, 최중증 발달장애인 융합돌봄센터는 두 군데 개소를 했습니다만, 어, 더 숫자가 확대되고 또 질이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오면서도 우리 과장하고 구안하도록 제가 지시를 했고요. 잘 모르겠죠. 예, 이게 왜 아직도 착공이 안 되고 있는지 저도 한번 체크해 볼 테고요. 그, 아, 제가 일일이 다 적었습니다만 또 다시 반복하는 게 예, 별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또 이제 제대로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이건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곤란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후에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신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돌아가서 깊이 있게 검토해서 가급적이면 긍정적으로 검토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바쁘신데 장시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또 어떤 분들께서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너무 흘러서, 어, 자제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나중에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면 오늘 얘기하신 것하고 똑같은 무게로 저희가, 어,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장애인분들, 노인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잊지 못할 추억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더운데 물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얼른 코로나가 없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광주광역시를 위해서 많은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장애인 노인분들에게 힘이 되어주시면 희망이 없는 분들에게 큰 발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님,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기회에 또 만나면 그때 또 이야기 나누어 보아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화요일 전다희 드림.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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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서구장애인복지관 발달장애 기자단 전다희 드림.
예.
지금부터 질문 시작해도 될까요?
쉬운 걸로요?
네.
예, 그러시죠.
우리 시가 전국 최초로 최중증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융합돌봄 사업을 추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달장애인들의 긍정적 행동 변화가 감지되고 보호자들의 만족도 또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 최초로 이제 최중증 발달 장애인 센터가 문을 열어서 그 발달 장애인은 물론이고 가족들이 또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이 됐다니까 저 역시 기쁘고요. 제가 해야 될 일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지금 두 군데서 극히 소수의 최중증 발달 장애아들이 혜택을 보고 있는데 이걸 확대해서 더 많은 발달 장애인들이 혜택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방금 전에도 얘기가 나왔는데 왜 주간보호시설을 아니면 또 이십사 시간 돌봄센터를 발달장애인만 하냐, 시각장애인도 있고 뇌병변 이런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좀 종류를 다양하게 확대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예산이 제약이 있어서, 어, 그리 했는데 우선 그 이십사 시간 최중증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도 이제 전반적으로 확대하고 대상도 최중증 발달 장애인에서 다른 장애인들까지 넓히도록 그렇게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도 대체적으로 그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그러는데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의 질이 더 높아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양과 질을 개선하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